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유월 오일 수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누구든지 크나큰 시련을 당하기 전에는 참다운 인간이 못 된다. 레오랄 지. 네. 크나큰 시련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감사 스마일은 이 이야기에 오백 퍼센트 이상 공감합니다. 어, 물론 시련이 없어, 없으면 더 좋겠지만 시련이 그 사람의 인생을 정말 백팔십 도로 바꿔놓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감사스마일이 직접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어, 정말 시련을 갖다가 어, 내가 시련이 왔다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자세로 내가 지금 주어진 이 시간과 주어진 이 오늘 어, 잘 보내시면 이 시련을 극복할 수가 있고 또 이 시련을 통해서 인생의 또 참다운 행복과 더 큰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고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방송 전에 어, 리틀백님의 어, 커피챗에서 조금 어, 발췌해가지고 몇 가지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최근 마포구의 신축 삼십삼 평 매매가가 연달아서 이십억을 넘어섰고 북아현의 신축들이 거래가 활발해지고 삼십삼 평이 십오억, 십육억을 넘어서자 그 온기가 가재울 뉴타운의 신축들도 먼저 옮겨 붙었다. 거래량 자체는 많지는 않았지만 어, 정말 디엠씨 파크뷰자이 같은 경우도 어, 기존 올해 최고가 어, 십이, 십이억 육천을 넘어서서 십삼억 삼천에 고층이 거래되었고, 관련해가지고 제가 어, 디파자의 제일부동산 신나리 대표님을 제가 내일은 꼭 전화통화를 연결해가지고 내일, 어, 가재울 뉴타운이라든지 마포에 있는 소식들을 어, 실제 실시간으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자 연식은 가재울 뉴타운보다 오래되었는데 직주 근접의 한강변 숲세권 단지들이 몰려있는 상암동 쪽으로 또 문의가 또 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중 본격적으로 거래가 일어났다고 하고요. 어, 상암역의 상암 월드컵 부동산 소장님의 이야기에 따르면 지난주에 사 단지 십이억대는 거의 다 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들이 단지별로 먼저 팔리고 있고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야 할 것 같다. 이렇게 막 팔려나간다는 거는 정말 오랜만이다. 여기에 또 대장 홍대선에 또 호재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상암 디엠씨에 또 호재, 상암 재창조, 디엠씨 재창조 관련해가지고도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 빠르면 내년, 내후년에 지금 착공 들어가겠다라고 또 지구단위계획구역도 좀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마 상암은 지금보다 더 뜨거울 것이고 더 나아가서 수색 증산 뉴타운이라든지 어, 가재울이라든지 향동 덕은도 호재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어, 갑자기 전세가 정신없이 나가기 시작한 것이 지지난주 한 십 일 사이에 전세가 거의 바닥이 나버렸고, 매매 또한 매물이 나오면 바로 거래가 되면서 이십오 평에 백팔 동에 있는 알알까지 구억 이천팔백까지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전세, 정말 정신없이 손님이 몰려들었고 나오는 대로 전세가 다 나가버렸기 때문에 이제 또, 어, 매물 자체가 또 호가도 올라가고 또 전세는 정말 소진된 이런 상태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실제 팩트를 이야기 드립니다. 그동안 상승에 회의적이었던 중개사님들도 태도가 바뀌셨다. 뭔가 이상한데요? 가격이 오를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감사스마일이 부동산을 하잖아요. 근데 부동산을 하신다고 하셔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현장에 있는 공인중개사 사장님들께서도 집값이 올라간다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나 아니면 그런 생각을 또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의외로 그런 생각들이 또 없으신 분들도 꽤 있으세요. 일단 중개사님들 같은 경우에도 일단 중개가 더 목적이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최근에 이런 분위기는 정말 다르다. 그러니까 작년, 작년은 뭐 작년 그렇다 치고 불과 지금 삼월, 사월 달 분위기하고도 완전 다른 양상으로 지금 펼쳐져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이 사실이 팩트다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조금 더 행동을, 만약에 내가 전세든 아니면 매매든 어떤 의사결정을 갖다가 하실 때 이 팩트를 보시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등록된 실거래를 보니까 어, 디에뜨르 한강이 어, 십일억 천이 최고가였는데 십일억 칠천으로 또 신고가가 또 바뀌었고, 호반베르디움 더 폴의 삼 단지 향동입니다. 향동 삼 단지 같은 경우도 팔 점 오에 거래가 됐고, 강촌 한신마을도, 강촌마을도 팔 점 삼으로 지금, 어, 실거래가 찍혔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어, 향동의 리슈빌 더 포레스트가 일, 일 블럭인데 향동 일 블럭도 칠억 구천, 좀 생각보다 좀 싸게 거래가 됐고요. 이 블럭 같은 경우도 칠 점 팔에 지금 거래가 됐는데, 저는, 어, 지금 이 칠 점 구나 칠 점 팔에 그 다음에 팔 점 오에 뭐 십일억 칠천은 그렇다 치고, 어, 향동의 일, 이, 삼 단지가 칠 점 팔, 칠 점 구, 팔 점 오에 거래가 됐다는 것에 대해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잘하신 것 같고, 만약에 매도를 하신 분은 또 이제 더 좋은 입지로 또 갈아타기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 향동 같은 경우에도 이 칠 점 팔, 칠 점 구는 앞으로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어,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고, 지금이라도 팔 점 영에서 구 점 영 사이에 내 집 마련을 하셔도 괜찮다는 말씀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본론 전에 어 제가 지난번에 그 게시판으로 해서 어 올 하반기 고양시 아파트 부동산 집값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제가 설문을 남겼는데 한 삼백 분 정도 투표를 했습니다. 어 상승한다가 육십 퍼센트, 하락한다가 십칠 퍼센트, 보암유지가 십육 퍼센트, 관심 없고 잘 모르겠다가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리라 생각하신다는 분도 오 퍼센트가 있었습니다. 어, 소중한 투표를 해주신 감사스마일 TV 감습, 어, 찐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감사스마일은 상승한다라고 저는, 어, 투표는 하진 않았지만 상승할 가능성이 하락할 가능성보다 상당히 크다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은 뭐 제가 뭐 하락론자, 폭락론자를 갖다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락론자의, 폭락론자의 의견에 휩쓸려 가지고 내 집 마련 타이밍을 갖다가 아직도 붙잡고 계시는 분들은 저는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물론 하락할 수도 있고요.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어, 미래의 일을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모든 지표 그리고 모든 시그널은 그 다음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리틀백님의 현재 시황 분석에서도, 어, 정말 지금 상황은, 어, 다른 상황으로 지금 펼쳐져 가고 있습니다. 은평구라든지, 그러니까 마포라든지 용산이라든지 서초라든지 강남이라든지 송파 쪽은 올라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마포가 올라가다 보니까, 어, 더 신기한 거는 은평구라든지 서대문구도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확산되게 되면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어, 빠르면 뭐 팔, 구월, 늦으면 뭐 시월, 십일월 정도가 고양시 덕양구도 이 열기가 옮겨올 겁니다. 그런데 이 열기가 옮-, 옮겨와서 그때서 결정을 하는 것보다 먼저 남들이 행동하기 전에 먼저 한 달이라도 하루라도 먼저 움직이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어제 모임이 있어가지고 어떤 선배님하고 이제 카풀을 하는데 선배님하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갖다가 오고 가면서 한 두 시간 이상을 했는데 너무너무 정말 인사이트도 저도 상당히 많이 얻고, 이분은 정말 파주에서 큰 스튜-, 스튜디오를 하시는 선배님이신데 어, 정말 기업에서도 상당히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셨고 물류센터도 하셨던 분이신데 부동산에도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지만 그 우리나라의 실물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어, 많은 것을 알고 계시고 또 저에게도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어제 이제 이 선배님께 뭐 이 선배님이 이제 본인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 이제 저에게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제가 알고 있는, 뭐, 바, 알고 있고 제가 이제 경험한 바에 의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 엄청 또 생각이 많이 달라지셨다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그래도 제가 어찌됐든 간에 부동산 쪽으로는 그래도 제가 도움을 좀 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뿌듯했고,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방송하면서 저, 제가 경험하고 부동산에서 어찌됐든 간에 부동산 현장에서 십오 년 동안 있으면서 다각적으로 또 여러 가지를 또 보면서 그냥 제 생각대로 막 이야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들 의견, 그다음에 제 생각, 그리고 제 경험, 제 투자, 투자를 했었던 그런 실질적인 또 경험, 또 제가 지금 현재 또 살고 있는 또 아파트를 보면서 다각도로 이야기를 갖다가 해드리고 있는데, 참 신기한 거는 제 방송을 갖다 보시는 층이 집이 없으신 분도 보고 있고 집이 있으신 분도 보고 있고 다주택자도 보고 있는데, 참 집이 없으신 분들이 제 이야기에 공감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라는 것을 또 느꼈고, 또 집이 한 채가 있으신 분들도 이 집을 갖다가 매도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될지, 지금 이걸 팔고 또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야 될지 너무너무 고민이 많으신 거예요. 또 어떤 분은 어제 댓글에 제가 어떤 아파트, 어떤 지역을 갖다 사고 싶은데 와이프가 반대해서 어, 이러지도 못한다, 어떤 솔루션을 주시라라고 또 이야기를 또 하시는 분이 있다 보니까, 야, 정말 어렵구나. 정말 가장 중요한, 어, 만약에 부부를 따졌을 때 남편과 아내가 있다라고 하면 남편이 어떤 걸 행동을 하고 싶은데 아내가 반대를 하고 있고, 또 반대로 아내가 어떤 집을 사고 싶은데 남편이 반대를 해서 그런 것들을 늦추고 또 못하고 이런 경우를 너무너무 많이 제가 보아왔기 때문에 무엇이 옳다 그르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러나 내하고 생각이 좀 다르신 분들의 그런 것들도 겸허하게 수용하면서 그분들을 설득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또 터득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그런 것들이 안 된다라고 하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을 해서 그런 것들을 슬기롭게 풀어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본론을 들어가기 전에 너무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어, 죄송하고요. 일단 오늘 한국경제 김소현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발 호재 터졌다. 버티길 잘했네. 집주인 환호. 세금 금리 인하 기대 서초 성동 신고가 속출을 했고요. 서울 아파트 거래가 오월도 순항을 하고 있고 석 달 연속 사천 건이 웃돌 듯 합니다. 아직 오월달 실거래가는 뭐 말 그대로 종합이 되진 않았지만 삼월, 사월은 지금 사천 건이 넘었고 오월도 아마 서울 아파트는 사천 건이 넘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실제로 또 여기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금 종부세 폐지까지도 검토를 하고 있고 국회에서도 제도 개선에 공감대 형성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도 지금 종부세 어, 일 주택은 또 폐지를 하자, 또 여러 가지 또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 종부세가 어, 폐지가 되기까지는 여러 가지 넘어야 될 그런 과제라든지 넘어가야 될 그런 산들이 많겠지만, 저는 어찌됐든 간에 종부세는 폐지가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또 다주택자 규제 완화가 병행해야 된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다주택자 규제뿐만 아니라 아파트 주택임대 사업자도 부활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목소리를 내, 내려고 지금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전세 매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직까지 믿지도 않고 고양시 덕양군 전세가 이렇게 많은데 무슨 말이냐라고 하지만 정말 서울은 전세가 없습니다. 그런데 서울은 전세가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 하반기부터 내년 내후년에 전세 가격뿐만 아니라 매매 가격이 정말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정부에서 이 규제, 다주택자에게 규제를 갖다 완화해야 되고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부활을 해서 말 그대로 시장에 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거든요. 주택이 공급을 해야 되는데 오피스텔하고 빌라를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를 공급을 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임대사업자라든지 다주택자로부터 일단, 어, 다주택자에게 규제를 완화해서 시장에 주택 공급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일 주택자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아니면 무주택자분이 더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정말 삼 주택 이상은 제가 어떤 통계를 보니까 서울 수도권에 삼 주택자 이상을, 어, 갖고 있으신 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주택은 그래도 좀 많은데 삼, 삼 주택 이상은 오 퍼센트 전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똘똘한 한 채로 쏠림이 심해, 심해지다 보니, 심해지다 보니까 지방의 아파트를 팔고 오히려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하는 이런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고, 지금 젊으신 분들은 정말 내가 몸테크를 해 나가면서 갭을 끼고 서울 마포라든지 용산이라든지 또 강남 삼 구라든지 이런 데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큰 문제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연내 금리 인하 기대와 종합부동산세 등 부동산 세금 완화 추진 소식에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로 돌아섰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아파트 공급난 우려뿐만 아니라 전셋값 고공행진 등과 맞물려 가지고 상승론에 지금 힘을 보태고 있는데, 물론 올 하반기가 됐을 때 물론 지금처럼 보합으로 갈 수도 있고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또 다른 상황이 또 생기면. 그런데 지금 삼월, 사월, 오월 거래량이 지금 계속적으로 사천 건이 넘어간다고 가정했을 때, 물론 유월, 칠월, 팔월 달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세 매물도 부족하고 매, 매도인도 호가를 올려버리는 이런 상황에서 매수인들이 작년과 같이 관망만 하고 있을까요? 올 일월, 이월 달처럼 임장만 다니고 의사결정을 못하고 그냥 있을까요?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들이 관심 받지 않을 때, 저는 이제 서울은 지금 못 들어갑니다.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서울은 지금 강남 삼 구뿐만 아니라 마포도 지금 못, 못 들어가요. 마포도 오 구짜리가 지금 십오억이 넘어가는 이, 이, 어, 상황에서 과연 대출을 얼마나 끼고 그 이십, 십오억을 갖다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제 티비를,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 중에 많이 있을까요?
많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현실적으로 눈을 돌려서 지금이라도 내가 만약에 십억, 십오억 이상을 갖다 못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내 지역, 만약에 고양시를 따진다고 하면 고양시 덕양구의 삼성, 원흥, 향동, 덕은, 지축 이 곳을 갖다가 보시고 이 지역도 내가 들어갈 게 안 된다라고 하면 화정행신, 능곡 이렇게 생각을 갖다가 하시고 지금이라도 들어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서울 전세값이 일 년 넘게 뜀박질하자 임대차 시장에서 매수 시점을 저울질하던 실수요자가 아파트를 사들이는 방향으로 돌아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리고 신생아 특례대출 구억 이하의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 서울은 이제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노도강 금관구에는 구억 이하 아파트가 물론 있겠지만 그 노도강 금관구 쪽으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억이 넘어가더라도 십이억이 되더라도 십오억이 되더라도 더 좋은 지역으로 가려고 하시는 수요가 더 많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정말 실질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정부에서 부동산 세제 완화를 추진하고 있는 점도 호재로 꼽히게 되는데 대통령실은 종부세 폐지를 검토 중입니다. 어, 물론 지금 현, 어, 윤석열 정부의 그런 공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양도소득세라든지 취득세 중과를 완화하는 방안도 추진할 것으로 좀 알려졌는데, 물론 국회 동의가 있어야 되겠지만 국회가, 국회 동의가 필요하지 않은 사항으로 물론 법안을 갖다가 조정할 수 있는 방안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삼 년 후를 생각한다고 하면 아마 다음 어, 정권을 재창출하기 위해서는 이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 지금부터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엊그제 고민정 민주당 최고위원께서도 종부세 제도 자체를 폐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엄청 지금 어, 이슈가 됐었고, 민주당 주류 여론에서도 종부세 완화 쪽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왜 민주당에서 이 종부세 완화를 갖다가 지금 이 시점에서 이야기를 할까요? 냉정하게 생각하게 되면 만약에 이걸 갖다 하지 않는다고 하면 일 주택자도 종부세를 두드려 맞게 돼 있거든요. 지금 올해는 그렇다 치더라도 내년 내후년부터가 일단 종부세도 다 해당될 거고, 진짜 집 한 채밖에 없는데 팔지도 않았는데 세금을 갖다가 재산세도 내고 종부세도 내고 이게 정말 잘못됐다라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십몇 년 전에 그런 잣대로 종부세를 갖다 아직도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는 민주당 자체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이게 어, 잘못됐다라고 지금 판단하는 거거든요. 민주당이 결정적으로 지금 정권을 내주게 됐던 결정적인 원인이 문재인 정부의 이 부동산 정책의 실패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정권을 갖다가 재창출하기 위해서는 이 정말 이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 지금부터 무언가를 갖다가 변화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엄밀히 따지게 되면 저는 이 생각이 맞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이 되고 앞으로 지금 가격보다 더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묻고 싶어요.
그럼 앞으로 삼 년 후에 일억의 가치와 지금의 일억의 가치가 같을 것인지, 앞으로 삼 년 후에 일억의 가치는 지금보다 더 떨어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껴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내 집 마련을 하고 대출을 통해서 또 대출을 이용해서 또 대출을 이용해서 또 집을 장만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상위 입지로 또 갈아탈 때도 대출을 이용해서 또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한 푼도 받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그건 참 어리석은 어, 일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정부발 호재가 터졌다고 해가지고 지금 버티길 잘했다라고 해서 집주인들이 지금 앞으로 이런 포지션으로 갈지, 아니면 또 어떻게 또 지금 한꺼번에 매물을 또 많이 내놓고 또 지금이라도 내 집을 갖다가 팔고 어, 뭐 전세로 눌러 앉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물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상황에 비춰보았을 때 지금 내 집을 팔고 전세나 월세로 가시는 분들보다 더 좋은 입지로, 상위 입지로 가는 분들이 더 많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현장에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여기에서 전문가들은 종부세 폐지와 함께 다주택자에 대한 각종 규제가 완화되면 거래량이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종부세 적용 기준 금액을 바꾸게 되면 일부 고가 구간의 주택 거래량이 늘어나는 효과에 그칠 수 있고, 종부세 완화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다주택자 규제 완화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뭐 종부세 뭐 폐지라든지 다주택자 규제 완화가 당장 내일 모레 뭐 이번 달에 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는 앞으로 빠르면 올 가을 정도가 되면 어 이런 것들이 아마 시장에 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과 토대가 마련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집값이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집 마련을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제 이야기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빨리 움직이신 것 같고, 제 이야기에 공감하지 못하신 분들은 뭐 아직도 지금 내 집을 갖다가 그냥 바라만 보고 그냥 내 집 마련 타이밍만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지 마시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제가 여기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해서 설문에서 관심 없고 잘 모르겠다라고 이, 이런 분들도 계시고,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상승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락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보합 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물론 계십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어, 내가 내 집이 있든 없든 간에 어, 늙어 죽을 때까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참 신기한 거는 건강이라든지 먹고 그 다음에 옷을 입는 것에 의하고 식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오늘 아침에 뭐 먹어야지, 내일 아침에 뭐 먹고, 오늘 점심 식사는 메뉴는 뭘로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오늘은 어떤 옷을 입고 나가야 되지, 이런 고민들을 엄청 매일매일 하거든요. 그런데 왜 내 집 마련이라든지 어, 부동산, 어, 내가 내 집을 갖다가 삼십 대 때 마련해야지, 아니 사십 대 때 해야지, 나는 지금 전세로 살고 있지만 이 년, 오 년 있다가 내 집 마련해야지, 아니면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라고 이런 것들을 왜 갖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내가 한 집을 갖다가 살게 돼서 물론 자녀 교육으로 때문에 그래서 뭐 십 년을 막 있는다고 가정하다 한다고 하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자녀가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 직장을 잡아서 또 나가게 되면 또 downsizing 해서 또 새롭게 보금자리를 또 옮겨가야지만 무언가 순환이 되고, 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변화라든지 발전이 있는데 한 곳에 머물러 있게 되면 제 경험이라든지 제 주변을 보다 보면 발전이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항상 내가 고민을 해야 되고 어떤 의사결정을 갖다 하기 전에 충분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어떤 의사결정 고민이 끝이 난다라고 하면 빨리 행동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이천십삼 년, 그 다음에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오 년 그 부동산 시장을 또 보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또 한 오 년 시장을 보면서 느끼는 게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정말 바닥을 찍고 이천이십사 년을 이 시장을 갖다 보면서 저 또한 겸손해지자. 그리고 이 부동산만 보는 게 아니라 거시경제라든지 세계경제, 국내경제, 여러 가지 또 환율, 그리고 공급, 입주 물량 이런 것들까지 다 보면서 앞으로 부동산을 갖다 다각적으로 보고, 주거시장이 만약에 불안정하면 비주거시장까지도 좀 보면서, 물론 지금은 아파트만 선호하게 되고 똘똘한 한 채로서 많은 사람들이 서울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정말 저는, 어, 노도강 금관구보다 더 좋은 수도권에 예를 들어서 하남이라든지 광명이라든지 성남이라든지 뭐 판교라든지 광교라든지 뭐 고양이라든지 덕양구라든지 뭐 김포 한강이라든지 검단 신도시 이쪽으로 해서 새 것으로 들어, 채워지는 그런 이 기 신도시 포함해서 앞으로 들어오게 될 삼 기 신도시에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관심을 또 갖게 되고, 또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또 개발된다고 하고 여의도가 또 재건축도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 용산 여의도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니까 부동산은 살아있는 생물이다. 그래서 계속해서 공부를 해 나가고 부동산 인사이트를 키워나가기 위해서 본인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정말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감사스마일이 좋은 인사이트, 부족하지만 제가 현장 소식이라든지 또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경험적인 노하우까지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의 말씀을 좀 하나 드리면, 어, 내일 유월 육일 현충일, 어, 오후 다섯 시에는 감사스마일이, 어, 라이브 방송, 어, 정말 지금 최근에, 어, 오월 말 분위기라든지 유월 달 분위기까지도, 어, 다각적으로 한번 또 이야기를 들어보고, 제가 가재울뉴타운의, 어, 디파자에 있는 제일부동산 신나리 대표님하고, 어, 내일은 꼭 전화통화를 연결을 해서 실제 마포라든지 서대문에 있는 그런 부동산 상황들까지도 솔직하게 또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는 시간으로 한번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브 시간대는, 어, 제가 어떤 질문이라도 다 해드리고, 더 또 제, 제 또 찐팬분들 중에서도 정말 어떤 의사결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용기 내서 감사스마일에게 뭐 찾아오시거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솔직하게 또 안내를 해드린다는 말씀 끝으로 드리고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스마일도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니까 뭐 지금 내 집이 좀 안 팔린다, 내 전세가 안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감사스마일이 근무하고 있는 삼송미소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또 제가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